김용빈 가수님이 미스터트롯3에서 또 한 번 전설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이번에는 한승기의 연인을 열창하며 첫 소절부터 진심을 담은 애절한 감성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무대를 사로잡았는데요. 무대가 끝나자 관객석은 뜨거운 환호성과 김용빈 가수님의 이름을 연호하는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들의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이경규님은 모든 구절이 편안하면서도 깊이 있어 마스터들이 걱정할 틈조차 없었다며 김용빈 가수님의 완성도 높은 무대를 호평했습니다. 장민호님은 리듬을 밀어 부르는 습관을 영리하게 활용했다며 이전보다 한층 성장한 무대 해석력을 인정하셨습니다. 특히 김연자님은 노래 해석력이 탁월해 한편의 드라마처럼 감정을 전달해 듣는 이를 몰입하게 만든다며 감탄을 전했습니다. 이어 김용빈 씨야말로 우리나라 트로트를 이끌어갈 대표 주자가 되길 바란다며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김용빈 가수님은 대국민 온라인 응원 투표에서 무려 5회 연속 1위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시리즈 사상 처음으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무대 밖에서는 허당 몸개그로 웃음을 선사하며 확신의 예능캐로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죠. 김용빈 가수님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감동의 순간입니다. 본선이 거듭될수록 그의 무대는 더욱 깊어지고 그의 도전은 더욱 빛납니다. 이 열정을 마지막까지 지켜낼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필요합니다. 김용빈 가수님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며 앞으로의 모든 무대가 더 빛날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